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나이든 아빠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매일 이렇게 카메라 뒤에만 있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됐습니다. 그래서 조금 긴장됩니다. 그래도 목소리도 살짝 떨리고요 지금. 그래도 끝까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된 이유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렇게 영상 앞에, 카메라 앞에 서게 됐고, 첫 번째는 제가 이제 채널 운영한 지가 한 두 달? 네, 두 달 정도 됐는데, 제가 처음에는 뭐 구독자를 바라고 시작한 게 아니고 혹시나 영상들이 하나 둘씩 쌓이면 나중에라도 다시 곱씹어 볼 수 있는, 나한테는 뭐 일지 같은, 일기 같은 것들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시작하게 됐는데, 뜻하지 않게 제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이렇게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제 채널 안에서 좀 다른 컨텐츠를 한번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많은 기사님들의 관심이 좀 필요해서 그것도 부탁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서게 됐는데요. 그 컨텐츠는 뭐냐면, 이렇게 맨날 저만 나오면 식상하고 재미없을 수 있으니까 다른 기사님의 하루를 좀 같이 쫓아가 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대리를 시작하게 되셨는지, 그리고 지금은 얼마나 경력이 있으신지, 그리고 나름의 노하우도 있으실 거고요. 예. 앞으로 어떻게 또 살아가시는 건지, 이런 소소한 것들을 좀 영상에 담아가지고 많은 대리기사님들하고 공유하게 되면 다양한 공감이 더 많은 잘 될 것 같아서 그거를 부탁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서게 됐고요. 대구 기사님이면 좋죠. 저도 대구 사니까. 그리고 경산에 계시거나 요 인근 지역에 계신, 경북 인근 지역에 계신 기사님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업이 되든 투잡이든 전동기사님이든 뚜벅이 기사님이든 그런 거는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고, 같이 진솔하게 얘기를 나눌 수 있는 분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혹여나 이렇게 얼굴이 노출되거나 이런 게 부담스러우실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모자이크 처리해도 되고, 영상을 찍을 때 기사님 얼굴 안 나오게 앵글을 잡으면 되니까 그거는 너무 부담스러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연락처를 남겨 놓을 테니까 그걸로 연락 주시면 제가 보는 즉시 바로 <laughs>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지금 본업이 좀 많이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올리고 있는데요. 사실 저희 팀이 지금 12월이 제일 중요한 시기거든요. 그래서 그 시기가 끝나면 뭐 또 영상을 또 만들어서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은 좀 양해해 주시고, 그리고 요즘에 대리 업계가 사실 좀 좋지는 않잖아요. 전체적으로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그래서 곰곰이 생각하다 보니 다른 기사님의 이야기도 담아보면 더 많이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얘기만 하면 예, 늘 똑같으니까. 예. 그래서 하여튼 많은 관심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생각지 못하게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저는 수익적인 거 이런 거는 크게 저는 그렇게 잘 타지를 못하거든요, 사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좀 진솔한 얘기로 계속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돈을 얼마나 버나 이런 마음으로 <laughs> 보신다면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곧 영상을 만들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